평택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넷째 주 평택 위클리 뉴스 이하경입니다. 오랜 난항을 겪은 평택 브레인시티 건립이 드디어 시작될 전망입니다. 앞으로 브레인시티는 평택시와 경기도 그리고 성균관대학교가 협력해 만들어갈 텐데요. 평택 위클리 뉴스에서는 평택시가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도시로 성장하는 과정을 생생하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주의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006년 문을 연 평택시청 인터넷 방송이 시민소통과 SNS 확산을 위한 소셜방송 희망톡톡 평택TV로 새롭게 개편됐습니다. 국제대학교 엔터테인먼트 학과생들의 실용댄스로 시작된 개국식에선 평택 시민들의 다양한 생각을 엿보는 토크 콘서트 2080 눈을 보고 말해요가 이어졌습니다. 2080 눈을 보고 말해요에선 미세먼지와 브레인시티, 청소년 복지 문제 등 평택시 현안에 대한 공재광 시장의 허심탄회한 답변을 듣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한편 희망톡톡 평택TV는 평택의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명품 평택과 한 주간 소식을 전달할 평택 위클리 뉴스, 그리고 시민소통을 주제로 한 라이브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아름다운 동행 프로젝트는 평택시 다문화가정 모국 방문 사업인데요. 특히 이번 전달식에선 평택시 복지재단과 농협중앙회 평택시 지부에서 전기 압력밥솥과 건강기능식품을 후원해 훈훈한 정을 더했습니다. 경제적 사정이 어려운 결혼 이민자에게 모국 방문 기회를 제공했는데요. 이 아름다운 동행이 엄마들에게는 한국 사회의 적응을 돕고 아이들에게는 엄마 나라의 문화를 이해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길 기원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조성과 성균관대학교 사이언스파크 캠퍼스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식이 지난 5월 16일 경기도청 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와 공재광 평택시장, 정규상 성균관대학교 총장 등 관계자 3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협약식에선 브레인시티 내에 스마트카, 스마트팩토리 등 미래 4차 산업혁명 7대 전략 프로젝트를 추진할 성균관대 사이언스파크 캠퍼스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전진기기 구축을 통한 일자리 창출 체계 확립 등에 적극 협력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지난 5월 10일은 과거의 송탄시와 평택시 그리고 평택군 3개의 시군이 평택시로 통합한 지 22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평택시청은 지난 5월 17일 서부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제22회 평택시민의 날을 개최했습니다.
청소년들의 시민헌장 낭독으로 시작된 평택 시민의 날 행사에선 시정 발전을 위해 사회 각 분야에서 활약해온 74명의 평택 시민을 표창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도움이 필요한 복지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평택시는 지난 5월 19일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복지 사각지대 발굴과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협약기관은 평택시와 경기도 평택교육지원청, 평택소방서, 그리고 송탄소방서로 앞으로 2년 동안 해당 기관에선 복지 사각지대 발굴과 지원은 물론 관내 위기학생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관리할 예정입니다. 시민의 힘으로 환경오염과 기후변화를 줄이기 위한 제14회 평택환경축제가 지난 5월 20일 평택시청 앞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평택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가 주최한 평택환경축제에선 함께해서 유쾌한 녹색생활 Me First를 주제로 어린이 미술 실기대회와 이색 자전거 타기가 펼쳐졌습니다. 개막 행사에 참여한 공재광 시장은 깨끗한 환경을 후손에게 물려주는 것은 우리 세대의 의무임을 밝히고 시민과 함께 소통하며 환경지킴이로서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5월 20일과 21일 팽성읍 안정로 일원에서 제12회 한미친선 한마음축제가 열렸습니다. 경기도와 평택시가 주최하고 평택시 국제교류재단과 팽성 상인연합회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지난 2015년부터 캠프 험프리스 부대와 함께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 축제에선 캠프 험프리스 부대를 개방하고 한국 전통문화를 알리면서 한미 간 우정을 돈독히 할 수 있는 체험 부스가 마련돼 관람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제3회 평택시의회 의장배 생활체육 배드민턴 대회가 지난 5월 13일부터 15일까지 평택시 이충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총 38개 클럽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번 대회는 혼합 복식, 남자 여자 복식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평택시와 평택민요 보존회는 지난 5월 14일 7번째 평택민요 정기발표회를 열었습니다. 평택호 예술관 앞에서 치러진 이번 행사에선 농요와 어음요, 장례요 등 평택 전통 민요 공연이 이어지는 한편 제기차기와 활쏘기 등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지난 5월 15일 평택시 진위면 마산리 787에선 공재광 평택시장과 김윤태 평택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관계자 21명이 모내기 시연회를 열었습니다. 평택여고에서는 지난 5월 17일 1, 2학년 재학생 학부모를 대상으로 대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본교 진로진학 상담부장이 강사로 참여한 이번 설명회에선 대입제도 변화와 준비, 그리고 대입을 위한 학년별 학교생활 가이드라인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평택시 새마을부녀회는 저소득층 어르신 환자들을 위한 환자용 기저귀 162박스를 평택시청에 기증했습니다. 평택시 체육회와 평택시 합기도협회에선 지난 5월 20일 이충 문화체육센터에서 2017년 평택시장기 합기도 대회를 열었습니다. 경기 종목은 낙법과 발차기, 자유형, 호신술, 그리고 대련 등 총 5개 분야로 이루어졌으며 총 300여 명의 선수들이 모여 기량을 펼쳤습니다. 옛말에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국민 모두가 만족하는 복지란 구현되기 어렵다는 뜻인데요. 지자체와 유관기관 그리고 시민단체가 서로 협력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을 발굴하고 지원하자는 평택시의 방안은 오직 소통과 협력만이 시민복지의 유일한 대안임을 알려줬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시민사회는 우리 모두의 협력과 소통으로 만들어집니다. 이상으로 평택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